안녕하세요. 세연부동산입니다. 오늘 제가 여기 보여드릴 토지를 좀 보여드리러 왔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고구마밭 있죠? 그 위에 거예요. 고구마밭 위에를 해서 이렇게 저 소나무 이렇게 둘러서 제가 비춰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 끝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657평이에요. 관리지역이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여기는 완전 청정지역이에요. 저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리는데 요 앞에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게 요 앞에 꽁도 돌아다니고 꽁 쬐끄만 새끼들하고 같이 돌아다니고 있네요. 이렇게 하고 요 옆에는 단지 이제 묘가 있어요. 있는데 이렇게 벌 양봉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토지 657평 관리지역이고요. 가격은 평당 7만원에 나왔어요. 여러분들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세요. 010-7471-6800 세연부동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